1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 복부 운동할 때 AB 슬라이드를 3세트하고 나머지는 크런치로 대체를 했어요. 그런데 복부 알배는 게 시원치 않더라고요. 저는 운동한 다음 날 한 2, 3일 동안 그 아픈 근육통을 즐기는 편이라서 운동하면 반드시 아파야 되거든요. 그래서 계획이 AB 슬라이드를 세트를 채우자. 5세트 이상 하면 100% 배가 아플 것 같아요. 다행히 종종 했더니 개수가 늘었습니다. 처음에는 8개 정도 하고 2개를 억지로 해서 10개를 채웠는데 지금은 한 10개 정도 할 때까지 좀 할만하다 느낌이 있고 12개를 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늘었죠. 1세트 가볍게 하고 5세트까지 쭉 해보겠습니다. 저는 운동하는 스타일이 스텔스 모드, 조용한 모드, 소리 없는 모드로 운동을 하는 편입니다. 모든 운동을 다 거의 소리 없이 하죠. 신음소리 잘 내지 않고 숨소리 크게 내지 않고 하는 스타일인데 이 AB 슬라이드는 저절로 신음소리도 나고 엄살 떠는 것 같은 소리가 나요. 정말 힘든 운동인 것 같습니다. 2세트를 마치면서 드는 생각이 이거 힘들다. 3세트만 해도 끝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3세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3세트이지만 체감은 5세트 한 것 같아요. 그리고 3세트까지만 하고 그만하자. hanging leg raise나 아니면 크런치로 나머지 세트 채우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트 사이에 쉬는 시간을 충분히 가졌는데도 하다 보니까 개수가 1세트, 2세트보다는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어깨, 배, 온몸에 힘을 꽉 주고 다치지 않고 하게 되죠. 일단 팔과 어깨를 안 움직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힘이 들어가는 부위는 배, 이 한 군데만 힘을 주려고 노력을 해요.
못할 것 같은 3세트가 끝났고 쉬는 시간을 충분히 쉬다 보니까 또 한 번만 더 해볼까, 한 세트만 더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합니다. 세트 쉬는 시간에 잠깐 일어나 보니까 대퇴사두근, 특히 골반 쪽에 운동이 같이 되네요. 펌핑이 다리 대퇴사두근 골반 쪽에 같이 옵니다. 다리 운동도 되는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이제 복부 펌핑 오는 느낌이 다른 운동과는 다릅니다. 근육이 피부 쪽 근육이 아니고 몸속 깊은 근육까지 자극돼서 큰 덩어리로 자극이 되는 느낌이 들어요. 세트를 한두 세트 더 하고 덜 하고는 운동 효과에 굉장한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5세트를 마쳤더니 바로 그 다음날 이틀 후까지 배에 힘을 주지 못할 정도로 통증이 왔고, 지금 3일째인데도 아직도 배가 땡겨요. 아파요. 3세트까지만 했다면 아마 근육통이 오지 않았을 겁니다. 한 세트, 두 세트 차이가 정말 크다는 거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여러분도 한두 세트만 더 해보세요. 평소에 하던 것보다 아마 또 다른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쉬는 시간을 또 충분히 쉬었더니 5세트를 할 생각이 들더라고요. 용기가 생겼다고 할까요? 5세트 채웠으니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자. 결과를 보는 거죠.